먼저 실행하라. 군자는 행동으로 말하고 소인은 혀로 말한다. 스스로를 존경하라. 스스로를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존경할 것이다. 변화를 두려워 마라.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겸손함을 잊지 마라. 강직함과 의연함은 사람을 끌어모으지만 겸손함은 사람의 존경을 받게 된다. 남의 탓을 하지 마라. 군자는 일이 잘못되면 자기 탓을 하고 소인은 남 탓을 한다. 좋은 사람을 보면 그를 본보기로 삼아 모방하려 노력하고 나쁜 사람을 보면 내게도 그런 흠이 있나 찾아보라. 하찮은 미물이라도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다. 그러나 모든 이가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남이 아닌 자신에게 전력을 다하고 충실하라. 자기를 내버려 두고 남의 일에 정신이 팔려 있는 사람은 자신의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다. 남에게 받은 상처는 빨리 잊어라. 그러나 남에게 도움받은 일은 절대로 잊지 마라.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즉시 반응을 피하라. 그 이후의 결과를 생각하라. 남의 충고를 달갑게 받아들여라. 그러나 윗사람이나 친구 간에 너무 자주 충고나 간언을 하지는 마라. 용서하라. 당신이 보복의 길을 떠난다면 두 개의 무덤을 파야 하느니라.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마라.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실수가 죄악이 된다. 덕을 쌓아라. 지식이 넘치더라도 덕이 없다면 권력을 얻는다 해도 반드시 잃을 것이다. 덕이 높은 사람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그를 따르는 이웃이 있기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허물이 있다. 군자는 허물을 숨기려 하지 않고 허물 버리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큰 일을 성공하려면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산을 움직이려 하는 이는 작은 돌을 드러내는 일로 시작한다. 길은 가까운 곳에 있다. 그런데도 이것을 먼 곳에서 구한다. 한마디 말을 조심하라. 일평생 선행을 행하였다 하더라도 말 한마디 실수로 그 선행을 깨뜨리게 된다. 행동은 민첩하게 하라. 군자는 말은 어눌해도 행동에는 민첩한 사람이다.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좋은 습관을 길러라. 인간의 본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 이미 끝난 일을 말하여 무엇하며 이미 지나간 일을 비난하여 무엇하리. 보석은 마찰이 없이는 가공될 수가 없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시련이 없이는 완벽한 사람이 될 수가 없다. 아는 것을 안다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 하는 것이 참된 지식이다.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에 있다.
어진 사람은 근심 걱정에 잠기지 아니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뜻을 정하지 못하여 망설이는 일이 없으며 또한 용감한 사람은 옳은 일에 있어서 두려움을 이겨낸다. 일 년의 계획은 봄에, 하루의 계획은 아침에 있다. 봄에 땅을 갈지 않으면 가을에 거둘 것이 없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서두르지 않으면 그날 할 일을 못한다.